안녕하세요. 트레이더 J입니다. 네, 오늘 리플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장 먼저 체크하고 갈게요. 자, 오랜만에 예, 공식 한번 외워보시죠. 오랜만에. 자, 공식 다들 암기하고 계시죠? 네, 한번 공식 한번 외워볼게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칠오 퍼센트. 자, 요 구간 안에 있으면은 자, 알트만 잘 가는 분위기가 형성이 됩니다. 자, 플러스 영 점 칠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자, 비트만 잘 가는 분위기가 형성이 된다. 자, 이, 이때는 예, 알트도 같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다. 자, 이런 경우 보통 불장 분위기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영 점 칠오 퍼센트 밑으로 빠지게 되면은 예, 비트, 알트 다 같이 빠지는 분위기가 되겠죠. 자, 비트, 알트 다 같이 빠지는 알트. 자, 비트가 시장이에요. 예, 비트가 시장이고, 예, 알트가 일종의 예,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시장이 빠지면 종목이 빠지는 거다 라고 예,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수치, 예, 비트 수치 가지고 예상하는 방식이에요. 자, 그리고 종목 수량, 예, 종목 수량 체크 방식도 있습니다. 종목 수량. 자, 글자를 항상 하나씩 빼먹네요, 저. <laughs> 자, 영에서 네 개면은 예, 종목 흐름이 좋은 게 아니다. 자, 다섯 개에서 열 개 사이다. 어, 죄송합니다. 플러스 오 퍼센트 이상 예, 종목의 수량을 체크하는 겁니다. 예, 다섯 개에서 열 개다. 예, 종목 흐름이 좋은 거예요. 자, 열 개 이상이다. 열 개 이상이다. 자, 그러면은 오늘 불장 분위기다. 자, 코린이는 예, 불장 분위기 때 예, 코린이도 예, 단타 도전, 코린이도 단타 예, 연습하시라 그랬죠? 여기서부터 오천 원 가지고 연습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가시면 돼요. 다섯 개까지. 자, 승률 칠십오 퍼센트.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자, 중수 이상이다. 예, 이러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단타, 요 구간 안에서 단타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에서 네 개일 때는 예, 본인을 위한 휴식을 주자. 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영 점 팔일 퍼센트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자, 요 구간 안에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은 예, 비트만 잘 다니는 분위기일 수 있겠다. 자, 비트만. 자, 혹은 알트도 같이 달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플러스 오 퍼센트 이상의 종목의 수량을 체크해 주세요. 자, 둘, 넷, 다섯 개 있죠? 예, 다섯 개 있으니까 오늘 종목 흐름이 좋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비트, 알트 다 같이 달리는 분위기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비트, 예, 종목 다 같이 달리는 분위기가 형성될 수 있다. 즉, 불장이 나올 수도 있다. 예, 하지만 그냥 불장 가는 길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요. <clears throat> 저, 제가 어제 빠질 거라고 예상을 해드렸는데 지금 좀 올라와주고 있죠, 생각보다. 자, 그러면은 뭐 일단은 좋은 거죠. 일단은 예, 현물에서는 그냥 올라오면 그냥 무조건 좋은 겁니다. 예, <laughs> 무슨 상황이든. 자, 일단 뭐 이제 뭐 제 의견은요, 어, 낚시다. <laughs> 네, 제 의견은 낚시다 이거. 자, 낚시자리다. 예, 낚시자리 예상합니다. 자, 그래요. 예, 제가 음, 롱은 맞지만 예, 여기까지 예, 한번 뺐다가는 롱일 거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자, 물론 예, 제 예상도 예, 제 예상이 뭐 어쨌든 제 어쨌든 매매를 바탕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예, 결국 뭐 제 승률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니까요. 자, 뭐 요거 밑으로 떨어지지는 않지만 예, 그러면은 뭐 틀릴 확률도 예, 이십오 퍼센트는 있다는 겁니다. 예, 하지만 어, 그냥 제 매매에서 솔직히 이 이십오 퍼센트는 거의 포지션, 포지션 잡는 손절이라 예, 포지션 잡을 때 손절 나가는 거예요. 예, 그냥 포지션 이제 뭐 이동하거나 이런 손절이지, 예, 보통 <laughs> 어, 실질적으로 판단이 틀린 적이 거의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정말. 자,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뭐 경험 다 하셨잖아요. 예, 여기 위에서, 위에서도 예, 그냥 뭐 꺾이는 자리 딱딱 다 맞춰드리죠. 예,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다만 이제 제가 손절이 나갈 때는 뭐 거의 잠들거나 <laughs> 예, 잠, 포지션 하다가 뭐 매, 매도를 안 걸어놓고 잠들거나 혹은 이제 포지셔닝을 더 좋은 자리로 이동하기 위해서 예, 관점이 틀, 거의 틀리지는 않습니다. 예, 즉 방향에 대한 관점 자체는 틀리지 않아요. 하지만 결국은 매매는 포지션 싸움이기 때문에 예, 더 좋은 수익을 먹어내기 위해서 예, 그래야지 어, 결국 이런 거예요. 결국 뭐 여기에서 하방을 본다 그러면은 결국 가장 좋은 자리는 여기입니다. 예, 가장 좋은 자리. 예, 결국 음, 그래야지 어, 흔들림 없이 좀 끌고 갈 수가 있어요. 예, 빠질 때. 예, 그래가지고 여기 변동성 구간에서 제가 보통 계속 수익, 뭐 손실 자랑도 했지만 수익 자랑하면은 보-, 보통 한 사백에서 오백 퍼센트대죠. 플러스. 자, 그렇기 때문에 예, 요 정도 수익을 선물장에서 먹어내려면요, 네, 그, 이게 쉬운 수익률이 아닙니다. 예, 선물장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요 정도 수익을 먹어내기가 어려워요, 생각보다. 자, 운 좋게, 운 좋게 뭐 올라가는 장에서야 먹을 수 있겠지만, 예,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에서 사백 퍼센트 요 구간에서 먹어내는 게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clears throat> 자, 뭐 댓글에서도 말씀드렸죠. 포지션 어떻게 길게 끌고 가는지 좀 알려주세요 라고 예, 댓글이 달렸었죠. 자, 뭐, 음, 그래서 제가 댓-, 답변은 드렸습니다. 예, 변곡을 완벽히 잡아내줘야 된다. 예, 즉 변곡을 완벽히 잡아낸다는 얘기는 예, 꺾을 자리를 완벽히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저 근데 여기서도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예, 제가 포지션 이동하려고 손절을 쳤다, 예, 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거의 끝자리 잡죠. 예, 이런 식인 겁니다. 예, 끝자리 거의 이런 자리를 잡는 거예요, 포지셔닝을. 자, 하지만 요 포지셔닝을 잡기 위해서 저는 이제 하방을 보고 계속, 어, 숏을 잡고 있는데 위로 올려가면서 손절을 치는 겁니다. 계속. 예, 그러면서 더 좋은 포지셔닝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손절을 치는 겁니다. 예, 거의 손절이 이런 데서 나가지, 뭐 제가 매매를 잘못해가지고 방향을 잘못 잡아서 손절이 나가는 경우는 진짜 흔치가 않아요. 자, 예, 한, 음, 그래도, 예, 제가 방향을 잘못 잡을 때는 한 십 퍼센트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 자, 하지만 뭐, 이 중에, 예, 이십오 퍼센트 손절 중에 한 십오 퍼센트는 포지셔닝을 위한 손절이다. 예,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좀 올라가고 있어도, 예, 제가, 예, 요렇, 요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서, 예, 뭐 큰 변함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자, 뭐 일단은 그래도 시장은 분명 롱 방향을 잡고 움직일 거다라고 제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뭐 뺐다 가더라도, 예, 근데 뭐 다이렉트로 가주면 좋죠. 예, 그러면은, 예, 저 틀리겠죠. 자, 뭐 그래요. 예, 하지만 이제 지금 제 입장에서는, 예, 이, 지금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미 수익 중입니다. 예, 숏 잡고 있는데도 수익 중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제 관점이 틀리지 않다라고 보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이제 이거 아마 중간 정도 기술 반등까지 찍고 다시 조금 무너지던지, 오늘 안 무너지더라도 뭐 내일이든 무너져서 다시 올라가는 방향을 잡을 거라고 조금 보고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약간의 박스 흐름 예상하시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뭐 이렇게 하더라도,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어이구, 오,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laughs> 자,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예, 신의 계시가 아니길. <laughs> 자, 뭐 그렇습니다. 예, 기계, 기계들이 잘 말을 안 들어요. 회사 기계들은 저랑 좀 잘 안 맞나 봐요. 자, 아무튼, 음, 그런 흐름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어쨌든 상방을 가기 위한 페인팅일 거다라고 제가 예상을 해드렸어요. 자, 빠지는 게, 예, 저는 지금 숏을 잡고 있는 게 결국은 롱 포지션을 더 좋은 자리로 갈 겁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 그냥 숏을 잡고 있을 뿐이에요. 예, 어차피 그냥 빠져, 뺐다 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예, 더 좋은 포지셔닝을 잡기 위함인데, 예, 결국은 뭐 또 떨어지면은 그 구간 안에서 수익을 먹어낼 수 있기 때문에, 예, <clears throat> 아마도 제가 잘 잡았으면은 플러스 이백 퍼센트 이상, 예, 무조건 수익이 남, 날 겁니다. 자, 아니면은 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치는 거죠. <laughs> 자, 이런 거다. 이런 게임이에요. 결국 베팅 싸움이다. 자, 뭐 올라가면 좋아요. 예, 제가 볼 때 그냥 뭐 제가 늘 설명드렸죠. 예, 그냥 제가 손절 치더라도, 예, 숏은 손절 쳐도, 예, 구독자님의 직업병 같이 좀 생겼다. 제가 유튜브하고 이상하게 좋은 댓글들 달아주시는 분들 때문에, 예, 제가 숏 잡고 있을 때는, 아, 제가 그냥 손절 좀 나가도, 예, 그냥 장이 올라가 주거나, 예, 종목이 올라가 주거나 하면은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예, 진심입니다.
자, 뭐 저도 뭐 자랑질하지만 뭐 숏, 뭐 손절 나가도, 예, 롱에서 더 잘 먹어내면 되니까요. <laughs> 자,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시장은 지금, 음, 제 예상과는 조금 다르게 조금 올려주고는 있지만, 예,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예, 제 관점에서는 지금 이거 낚시입니다. 자, 뭐 그래요. 예, 조금 뺐다 갈 거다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 뭐 제 생각에 틀릴 확률은 거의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어서, 자, 뭐 엑스알피만 잘 가주면 되죠. 예, 시장이 뭐 어떻든, 예, 저는 이제 시장 가지고 돈을 버는 사람이니까. 자, 그래요. 예, 엑스알피도, 예, 제가 볼 때는 <laughs> 자, 일단 뺐다 갈 거 염두에 두셔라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예, 하지만 올라가고 있다. 예, 그럼 좋은 거죠 뭐. 자, 제가 틀려도 이거는 좋아요. 예, 제가 숏, 숏 예상할 때는, 예, 즉 빠질 거 예상할 때는, 자, 그냥 제가 틀리는, 틀리면 좋죠. 예, 제가 틀리면, 예, 됩니다. 제가 틀리면, 제, 저도 제가 틀리길. 자, 뭐 기도까지는 안 할게요. 왜냐면 저도 돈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laughs> 자, 기도까지는 안 하지만, 예, 뭐 털려도 상관은 없다 라는 정도로만 할게요. 자, 뭐 엑스알피도 지금 뭐 일단 흐름은 좋아요. 예, 뭐 만약에 이대로 무난하게 가준다라면, 무난하게 가준다라면, 자, 뭐, 음, 여기까지도 이제 무난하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저희 포지셔닝, 예, 하신 분들은, 예, 제가 매수 타점 드린 자리들 있죠? 예, 그 타점 잡으신 분들은 이제 하나, 둘 수익권 안에 들어갈까 말까 하는 자리예요. 자, 뭐 뚫어주면 좋은데 일단 여기가 거래가 안 터졌어요. 예, 거래가 안 터졌다는 얘기는 오늘 거래가 터질 수 있겠죠. 예, 하지만 보통은 거래가 터져야, 예, 다음날 좀 이거 뚫고 올라가주는 경향이 좀 확률적으로 높습니다. 자, 뭐 거래량도 속일 수 있는 부분이라, 예, 이전에, 예, 영상에서, 음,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보통 한 달, 한 달, 한 달 반 지나면 또 까먹으시기 때문에, 예, 제가 여기서 이제 거래 터지면서 거래 대금 터지면서 올라갈 거다라고 예상을 해드렸었죠. 이전서부터 여기서부터 예상을 해드렸었어요. 자, 뭐, 다, 뭐 단기간에 틀릴 수 있어도, 예, 결국 벌어질 일은 벌어집니다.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예, 그냥 통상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예, 항상 투자의 정답은 없습니다. 예, 저도 뭐 방향성을 틀리는 경우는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뭔가 어긋나서 갈 때가 분명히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제 예상이 또 틀려서, <laughs> 예, 올라가 주길 저도 바라볼게요 한번. 자, 그렇습니다. 일단 뭐 종목 일단은, 음, 일단 좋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좋은 그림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또 너무 부정적으로 말씀드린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숏 잡고 있을 때는 <laughs> 이상하게 좀 약간 부정적이에요, 사람이. 자, 예, 다시, 다시 할게요. <laughs> 자, 일단은 좋은 그림은요. 일단은 여기서부터 일단 눌러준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엄밀히 따지면 큰 흐름으로 보면은 제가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위기를 감지해가지고 매도 타점을 드렸었죠. 자, 뭐 그래요. 예, 여기 드리고, 예, 결국 탁 올라가가지고, 예, 제가 여기서 막, 어, 비아냥 되시는 분들 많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하지만 뭐 빠지면은 결국 또 조용해지는 겁니다. <laughs> 자, 결국 너무 예, 일회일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제가 뭐 예상이 틀려도 예, 뭐 거의 웬만하면 거의 다 맞춰내죠. 예, 꺾이는 자리들 다 맞춰내지만, 참, 음, 너무 일회일비 하지 마셔라. 예, 중장기 하시는 분들일수록 예, 너무 작은 그림에 연연해 하지 마세요. 예, 중장기 하실 때는 자, 작은 그림을 보고 가는 게 아닙니다. 제가 늘 설명드렸듯이 종목마다 목표가가 정해져서 게임을 해요. 예, 종목마다. 자, 뭐 그런 거라서 결국 목표가까지 가기 전까지는 사실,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다이렉트로 쭉 가주는 게 제일 좋아요. 예, 하지만 이런 경우는 이 시장에서 흔치 않습니다. 특정 구간만 될 뿐이에요. 예, 흔치 않다 이런 경우는. 자, 그렇기 때문에 예, 제가 중수 이상 좀 되시는 분들은 중장기를 하더라도, 자, 중장기를 하더라도 거의 다 이제 보통 단타를 섞는다. 예, 단타 방식을 이제 단기 매매 방식을 섞어서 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중기 이상 좀 되시는 분들은. 자, 하지만 말씀드렸죠. 예, 초고수는 그냥 무작정 들고 간다. 오히려 다만 타점이 틀려요. 좀 예, 타점 말씀드렸듯이 예, 초고수는 여기서 붙습니다. 여기서 예, 여기서 중장기를 잡는 게 아니에요. 자, 그 점은 좀 염두에 두시자. 예, 단가가 진짜 낮을 경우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 보통 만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이 나왔다. 예, 그러면 여기 반가격 이하에서는 이하, 이하로 잡고 계시다. 만약에 어, 지금 기준으로 보면은 한 이천칠백 원 이하로 본인이 단가를 잡고 있다. 그러면 굳이 사팔사팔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여기서 이제 꺾어지는 구간 안에서 잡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사팔사팔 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자, 요 가격대 잡고 계시다. 예, 오천 원에서 한 이천칠백 원 정도, 예, 구선 이천육백이십오 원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요 라인 잡아가지고 요거보다 밑에 있다. 예, 그러면은 솔직히 사팔사팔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낮은 단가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하지만 뭐 위쪽이다. 예, 그러시면 사팔사팔 하는 게 유리해요. 예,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종목 지금 핸들링상은요. 자, 그래갖고 예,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 부분은. 자, 그리고 여기 밑에 계신 분들은 예, 흔들리지 마세요. 예, 이런 뭐 꺾어 가더라도 예, 단가가 낮을 때는 본인 단가 근처를 안 건드린다. 예, 그러면은 전혀 흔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제가 요, 제 전에 한번 설명드렸는데 요 가격 이하 저가 천육백이십삼 원, 예, 천육백이십삼 원 이하에 계시다. 제가 안전지대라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예, 초창기 때. 자, 뭐 초창기 때 제가 이 가격 밑으로 갖고 계시다. 예, 그러면은 안전지대에 계신 거다라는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여기 안전지대예요. 예, 안전지대. 예, 형님들이 안 건드리는 단가다. 그 말은 형님들 단가가 여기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 <laughs> 자, 형님들 단가 여기다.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안전지대예요. 자, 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흔들리실 필요가 없다, 별로. 자, 그래요. 예, 목표가만 아시면은 사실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예, 목표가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 뭐 그냥 음, 좀 빼다 갈 거 <laughs> 염두에 두세요. 예, 미리 예, 요 말씀은 그래도 예, 드려야 돼서 예, 시, 싫으실 거 알아요. 저도 빠지는 얘기는 하기 싫습니다. 솔직히. 예, 그냥 뭐 좋은 얘기만, 예, 서로 좋은 얘기만 하면은, 예, 그런 관계를 좋아하시면은, 예, 결국 뭐, 예, 서로 의미 없는 칭찬 서로 하면서, 예, 하는 사이겠죠. <laughs> 예, 보통 찐친들이 짜증나는 게 그런 거죠. 예, 예, 그런 거죠. <laughs> 네, 말씀 안 드려도 알죠, 다들? 예, 찐친들이 짜증나는 이유. 예, 찐친들이, 예, 짜증날 때가 있잖아요. 예, 결국 뭐, 뭐 서로 잘 아니까, 예, 그냥 뭐 다, 다 얘기하죠. 하지만 그게 이제 또 상처가 돼서 찐친들을 버리시는 분들도 계신데, 자, 그래요. 찐친들끼리는, 예, 서로 그냥 딱 그냥 다이렉트로 찔러버리기 때문에, 예, 다이렉트로 찌른다. 예, 하지만 또 여기 또 마음 약 상처 잘 받으시는 분들은 찐친들을 잘 못 만들어요. 예, 좀 어려, 어려워요. 예, 짜증나서. <laughs> 자, 결국 뭐 본인과 잘 만난 사람이 분명 있습니다. 예, 세상 어딘가에. 자, 아무튼 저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예, 빠질 게 예상되면은, 예, 저는 이제 밑으로 뺐다 갈 거다. 예, 가긴 갈 거예요. 예, 가긴 간다. 예, 롱 관점이지만, 예, 한번 밑으로 훅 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장 상황상. 자, 그냥 다이렉트로 가면 좋아요. 저도. 예, 그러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혹시나 빠지는 얘기 해도, 예, 저는 그냥, 어, 객, 객관이라고 보긴 좀 그래, 그래요. 예, 제 주관이죠. 제 주관적인 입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뭐 그래도, 예, 제 저의 주관적인 얘기가, 예, 계속 맞아 떨어진다라는 거를 조금 보셨으면은, 예, 보셨으면, 예, 그래도, 예, 제 주관적인 얘기를 참고해서 또 떨어질 때는 멘탈 잡는 데 쓰시면 되는 거고요. 올라갈 때는 또 제가 예상해드리니까, 예, 사팔사팔, 예, 잘 하셔, 해내셔서, 예, 플레이는 본인이 하시는 거니까요. 제가 아무리 예, 예상 예측 뭐 틀릴 때도 있겠죠. 예, 요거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보면 틀렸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예상한 대로 만약에 빠지면은 오히려 지금은 제가 틀려 보이지만, 예, 맞, 맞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제가 사팔사팔 하시는 분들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매도 여기서 하고. 자, 그러니까, 예, 뭐 그냥 일회일비 하지 마시면서 사팔사팔, 예, 잘 사팔사팔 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뭐 좀 저희 방향성, 저희 주관을 한번 믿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믿고 안 믿고는 본인의 마음이라, 예, 결국 본인이 하고, 하시고 싶은 대로, 제가 늘 설명드리죠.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 <laughs> 자, 제가 뭐 리플 목표가, 예, 중장기 하실 분들은 그냥 이쪽으로 방향을 잡으세요. 예, 하지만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는 거다. 예.
자, 리플 목표가 모르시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자, 리플 목표가는 두 가지로 나갑니다. 예, 오늘은 설명 안 드릴게요. 자, 그리고 뭐 구독, 구독 쪽은 이제 리플 외에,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서 단타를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리플에다가 뭐 비중 오십 퍼센트 담가놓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다른 종목에서 예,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 리플 외에 예, 단타예요. 이거는 단타. 수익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오늘은 설명 안 드릴게요. <laughs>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뭐 그냥 제가 예상하면은 예, 그렇게 가서 예, 목표가 잡아드리니까 예, 찍고 예, 빠졌다가 오십 퍼센트 갑니다. 예, 보통 단타 같은 경우 오십 퍼센트 예상되는 종목을 찾아내서 예, 타점 나오면은 타점을 잡아서 예, 목표가 드리고 예, 여기 찍으러 가요. 그냥. 자, 제가 예상하면은 그렇게 되는 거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건. 예. 자, 그리고 리플 실시간 쪽으로 방향 잡으시는 분들, 예, 리플에서 예, 중장기 아마 제가 볼 때는 리플에다 아마 몰빵 치시는 분들일 거예요. <laughs> 자, 그리고 리플, 리플이 몰빵 쳐볼 만한 종목이긴 합니다. 예, 제가 볼 때도 지금, 예, 제가 그래서 설명드렸죠. 예, 제이도 지금 예, 종목 정리하고 엑스알피로 들어올 예정이다 라고 예고해드렸어요. 자, 뭐 들어와서 예, 잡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예, 그래도 요거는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 예, 저도 들어갈 겁니다. 예, 왜냐면 저는 이제 이 퍼센트를 예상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 퍼센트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는 겁니다. 예, 설명드렸지만 메이저, 예, 그리고 시장 대비 빨라야 됩니다. 만약에 시장 대비 만약에 리플이 올라가다가도 어떤 종목이 리플을 제낀다? 예, 저 그러면은 그냥 바로 매도 치고 나갑니다, 이거. <laughs> 예, 저는요. 예, 저는 뭐 매도하시는 말씀을 드린 게 아니에요. 자, 저는 요거, 요거 때문에 들어오는 거예요. 요거면은 보통 이십 배 깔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렸어요. 예, 최소 만 사천 원 간다. 자, 이십 배 깔면 여기에요. 예, 만 사천 원이기 때문에 예, 결국 위로 움직여주면, 근데 이 퍼센트가 아니면 여기 미칩니다. 예, 미리 알려드릴게요. 그냥 예, 요거는, 요거 정도는 알려드려도 될 것 같아서. 자, 정확한 목표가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예, 신청하시면 되겠고, 예, 대략 알려드렸습니다. 이 퍼센트면은 만 사천 원까지 가요. 요거 이상 갑니다. 이상. 예, 여기 기본으로 깔아요. 깔고 거기에서 이제 디테일한 타점이 잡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 퍼센트가 아니다. 요거 밑이에요. 예. <laughs> 예, 자, 그러니까 예, 한번 뭐 본인이 찾아보셔도 되고요. 자, 그렇습니다. 자, 리플 실시간은요. 예, 중장기에다가 예, 단기 매매를 섞어가지고 자, 양쪽의 이득을 다 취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의 전략입니다. 자, 제가 설명드렸듯이 이거는 그래도 일반인 분들 중에서 예, 중수 이상은 치시는 분들이 보통 잡는 전략이에요. 자, 그렇다. 예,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자, 영상, 영상 또 올리는 문제도 있어가지고 영상 전에, 예, 영상 전에 타점을 공유 받는 겁니다. 문자로 받아요. 자, 뭐 이런 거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본인이 하시고 싶은 거 신청하시면 돼요. 예. 자, 뭐 영상은 예, 보통 어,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예, 본 채널 같은 경우는 예, 새벽 같은 경우는 기본 한 시간, 자, 그리고 낮에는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밀릴 수 있다. 자, 그리고 저녁에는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밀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타점을 드려도, 예, 타점을 놓치는 경우가 분명 생길 겁니다. 자, 뭐 이런 거 싫으시면은, 예, 신청하시면 돼요. 예, 실시간 신청하셔서, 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 이제 사팔사팔 전략은 여기에서 하는 거예요. 예, 단기 매매 쪽에서 제가 그냥 전체로 그냥 잡아드리는 타점 말고, 예, 계속 시장 타이밍 맞춰서 사팔사팔을 하는 겁니다. 자, 뭐 그래요. 예, 이런 식으로, 예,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어, 잘 가서 좋, 좋네요. 자, 하지만 염두에 두세요. 예, 조금 뺐다 갈 수 있다. 예, 근데 요거 빠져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롱 가기 위해서 지금, 음, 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자, 그래서 저는 숏을 지금 원래 롱 잡고 있다가, 예, 손절하고, 예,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손절하고 지금 숏을 잡고 있다. 자, 지금 뭐 종목이랑 시장 다 올라가가지고, 예, 수익이 한 이십 퍼센트대예요. 이십 퍼센트대인데 뭐 아직 수익 중이라서 뭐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laughs> 자, 그래가지고, 예, 여기까지 만약에 제가 예상한 데까지 내려오면은 아까 계산해봤는데 한 플러스 이백구십 퍼센트대, 팔십 퍼센트대, 예, 고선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음, 제 예상대로 안 가고 그냥 쭉 가주면은, 예, 구독자님만 좋아요. <laughs> 저는 좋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뭐 제가 예상한 대로 이렇게 가면은 뭐 구독자님들은 어차피 올라갈 거고, 예, 어차피 올라갈 거 제가 예상해 드렸으니까요. 자, 뭐 저도 좋고, 예, 하지만 모르겠네요. 예, 결국 시간 때문에 구독자님들은 그냥 바로 가는 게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자, 뭐 쇼 가지고, 예, 수익 낼 때는, 예, 결국, 자, 이권이 엇갈린다. <laughs> 구독자님들과 저의 이권이 엇갈리기 때문에 서로 엇박자가 납니다. 아이고, 그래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뭐 잘 가주게, 예, 저도 바래보면서, 자, 뭐 시장 종목 다 잘 가면은, 예, 저도 리플 탑승 빨리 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예, 구독자님들과 좀 한 배 타고, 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자, 그렇습니다. 예, 뭐 다 설명드렸죠. 제가 리플에 손이 안 나가는 이유, 예, 영국 라인이었기 때문인데 그게 해결이 됐어요. 예, 그래가지고 저도 굉장히 좋게 보는 겁니다. 제가 보통 뭐 구십 퍼센트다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예, 전략자산 되자마자 이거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딱 집어서 말씀드렸죠. 예, 보통 제가 뭐 잘 된다 그러면은 그냥 어, 괜찮아요 이러면은 칠십 퍼센트 정도 평균, 예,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거다라고 제가 전에 딱 전제를 깔아드렸죠. 제가 말한다 그래서 그게 정답이 아니라, 예, 확률적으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예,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말하는 거는, 예, 제가 볼 때 이 종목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자, 그리고 전략자산 포함이 됐기 때문에, 예, 결국 제가 피피티에서, 예, 다 예상해드렸던 겁니다. 십일월 달부터 계속 작년 십일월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예, 자, 결국 비즈니스 카드가 통한 거다 라고 보는 거죠. 저는 이제 비즈니스 카드를 쓸 건데 얘네들이, 예, 그 비즈니스 카드가 먹혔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그게 이제 포인트가 전략자산이었습니다. 자, 이미 이게 해결이 됐기 때문에, 예, 저는, 음, 리플이 일 등 자리만 계속 유지만 해주면은, 예, 분명 확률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거. 예, 그 말은 만 사천 원 이상 간다. <laughs> 예, 그 말을 딱 잘라서 딱 집어드려야지 좋아하셔가지고, 예, 잘 이해 못하세요. 또 제가 돌려 얘기하고 이러면은, 자, 이 퍼센트면은 만 사천 원 이상 간다. 예, 자, 멘탈들 잘 잡으셔야겠죠? 제 얘기가 맞다라면, 예, 제 얘기가 맞다라면은 리플 분명 살아남는 종목입니다. 시장에서. 예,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예, 메이저들이 만약에 시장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예, 메이저 라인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걔네들이 큰 돈 움직이는 애들인데 걔네들이 시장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예, 달러 분명히, 예, 엑스알피 쪽으로도 많이 들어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엑스알피가 다른 종목에 비하면 가벼운 거예요. 이 삼천 원대면은 되게 가볍기 때문에 달러 투입되고 그러면은 쭉쭉 올라갑니다, 이거. 예. 자, 그래요. 예, 여기 올리실 때도 보면은 금세 올라가죠. 예, 암만 많이 빠져도요. 예, 한 달이면 지금 뭐 오천 원 이상 쏩니다, 이거 싸도. 자, 그래요. 예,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물러갔다가, 예, 또 뭐, 뭔가 상황이 생기면, 자, 미리 빠질 거는 예상해드렸어요. 예, 좀 뺐다 갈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예, 뭐 다이렉트로 가면 더 좋고요. 자, 하지만 뺐다 갈 거 조금 염두에 두세요. 예, 차트 지금 뭐 올라가고 있어도, 예, 제가 시장이 조금 빠질 거를 예상을 해드렸으니까, 하지만 그게 뭐 시장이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예, 롱 가기 위해서 지금 선물 시장에서, 예, 롱 포지션을 털는 작업을 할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빠질 거라고, 예, 잠깐 뺐다 갈 거다 예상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 빠져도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혹시나 영상을 안 올려드리는데 시장이 빠지고 종목이 빠지고 있다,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그냥 흔들기입니다. 흔들기. 자, 뭐 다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예, 본인 하시고 싶은 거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목표가 모르면은 제가 설명드렸어요. 예, 구십팔 퍼센트 찍고 빠진다. 예, 하지만 이 퍼센트 확률 있다. 예, 양쪽 목표가 다 나갑니다. 예, 모르시면은 결국 수익 극대화를 못해요. 자, 뭐 이 퍼센트여도, 예, 거의 꼭대기를 맞춰야 됩니다. 예, 거기 찍으면 또 빠져요. 그건 똑같아요. 다만 여기 요 통상적으로 목표가를 찍는 자리를 넘어간다는 것 뿐이에요. 예, 여기 올라가도 똑같습니다. 예, 목표가 찍고 빠져요, 그냥. 자, 그래요. 예, 단타 쪽 뭐 하시고 싶은 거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구독, 실시간. 자, 아, 배너, 예, 맞다, 포기했죠, 저는. <laughs> 자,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밤에나, 예, 밤에 보통, 예, 전문가님들 몰려 있어가지고 아마 빨리 올라오면 한 열한 시 반, 예, 정도에 한번 올릴 수 있어요. 자, 근데 그 사이에 뭔가 변동이 생기면은, 예, 그때 오겠습니다. 아마 빠지면은, 예, 좀 멘탈 좀 잡아드리러 혹시나 영상 안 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예, 그때 와서 또 똑같은 얘기 하겠지만, 예, <laughs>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